창세기 1장 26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오늘 본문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이 예배의 자리를 허락해 주시니 주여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될 그 하루의 삶 가운데 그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나와 말씀과 또 찬송과 기도로 또 주님의 뜻을 먼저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또 귀하고 복된 삶이 무엇인지 먼저 깨닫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들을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또 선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성도에게 주어진 거룩한 책임감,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장로교에서 성경 공부를 받아오신 분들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비참한 죄인에 불과해서 영원한 죽음에 이렇게 처해질 수밖에 없는 게 당연한 결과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로 가득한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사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구원의 과정에서 우리가 기여할 수 있는 게 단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100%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리가 있는 것처럼 우리 기독교에는 전적 부패라는 교리가 있습니다. 죄로 인한 심각한 부패가 삶에 영향을 계속해서 주기 때문에 전적으로 무기력하고 아무런 소망도 없는 인간의 비참한 현실에 대해서 말해주는 교리입니다.
우리 인간은 죄된 본성에 의해 철저하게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기 때문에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우리의 현실을 허물과 죄로 죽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정말 죽었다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우리는 죄로 가득하여서 단순히 약해진 정도가 아니라 영적으로 죽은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사실상 우리 인간들은 죽은 것과 마찬가지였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당연히 믿음도 가질 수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렇게 당연히 우리들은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무언가를 할 수 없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장로교에선 인정하지 않지만 로마 가톨릭이나 감리교에서는 인정하는 신인 협력설 또는 신인 협동설이라는 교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이 구원을 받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과 인간이 일정 부분 협력한다, 협동한다 라는 의미의 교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90%, 우리 인간의 공로 10% 이 정도로 여기면서 신인이 협력하여 구원을 이룬다라는 교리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아마 어려서부터 장로교에서 교육을 받아온 분들이라면 이 교리가 조금은 불편하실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분명히 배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렇지요. 우리는 철저하게 죄 아래에 놓여있는 존재들입니다. 살면 살수록 죄만 더해가고 생각하는 것마다 악한 하나님께서 한탄하실 정도로 그렇게 비참한 존재, 그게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으로 의지하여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구원의 과정에서 일정 부분 협력한다, 기여한다 라는 사실, 교리는 우리에게 조금 불편해 보이기도 합니다. 스스로의 구원을 위해 그 어떤 공로도 세울 수 없는 자격 없는 우리들의 현실인데 계속해서 뭔가 하나님의 일방적인 호의, 일방적인 선물에다가 우리의 공로가 조금씩 더해진다라고 말한다는 게 조금 불편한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구원을 위해 그 어떤 공로도 세울 수 없는 정말 형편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호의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구원이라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조차 못했을 자들입니다. 우리는 나의 어떤 공로나 업적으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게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리에 대해서 배우다 보면은 이러한 의문도 생깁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는 왜 착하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부분입니다. 왜 우리가 굳이 선을 행하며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선을 행한다고 해도, 뭔가 도덕적인 업적들을 이루어낸다고 해도 내가 구원을 받고 안 받고 이 구원 여부에는 아무런 영향도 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선을 행하며 살아야 하냐는 것입니다. 굳이 선을 행하지 않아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혹시 이 선을 행하는 것 자체가 자기 만족을 위해서 아니면 다른 사람들로 받게 될 어떤 인정이나 칭찬들 때문에 선을 행하고 도덕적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성도는 반드시 선을 행해야만 하는 존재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선한 행위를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가기 위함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도가 선을 행해야 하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가 삶 가운데 맺어야 할 너무나도 당연하고 마땅한 삶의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선을 행하는 것이지요. 구원 가운데 우리가 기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어떤 이쁨을 받기 위해서, 이를 통해 나의 업적을 통해 나의 공로를 통해 구원을 받기 위해서 그러한 것들을 위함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거저받은 것, 그게 바로 우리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구원을 거저받은 자들에게 합당한 그 삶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선을 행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점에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본문 말씀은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과 같은 모든 성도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부여해 주신 일종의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26절과 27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어지는 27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곧 우리 모든 사람은 모든 창조물들과는 뭔가 확연하게 구별되는 그 뭔가 특별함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사람은 굉장히 특별하고 존엄하고 가장 가치 있는 존재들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 예수님께서 천하보다 귀하다, 한 영혼을 향하여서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 이것은 사람에게 듣기 좋으라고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정말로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지요. 시편 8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5절과 6절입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그러니까 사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아멘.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성경에는 천사로 번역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라고 표현해 주십니다. 그리고 모든 창조물들을 다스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요. 이것만 보아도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 인간이 얼마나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곳곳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를 분명히 말씀해 주시지요. 중요한 것은 다른 모든 피조물 가운데 오직 우리 사람만 굉장히 특별하고 존귀한 존재로 창조해 주셨다면 당연히 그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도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28절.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것들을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지요. 이게 우리 인간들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땅을 정복하고 땅에 충만하라, 번성하라, 그것들을 다스리라, 이게 어떤 의미처럼 들리십니까? 이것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으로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라, 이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잠시 동안 이 세상을 다스리는 청지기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나눈 것처럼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마치 시계 태엽을 감아만 두시고 알아서 돌아가도록 냅두시는 거, 그런 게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지요. 오히려 지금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간섭하시고 관여하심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부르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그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심으로 굉장히 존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로 창조하셨고, 이 특별한 존재들에게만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일련의 책임감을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내일 새벽 자세히 나누겠지만 이렇게 귀한 책임감을 가지고 창조된 인간은 하나님께 반역죄를 범함으로 자신들의 존재 목적 자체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그 삶의 목적인데, 이제는 하나님을 위한 삶이 아니라 개인의 욕심과 정욕을 위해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죄이지요.
하나님을 계속해서 밀어내고 내 욕심과 정욕을 위해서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바로 앞서 나누었던 그 전적 부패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다행인 것은 그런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을 통해 구원받은 성도로서 다시 새롭게 창조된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처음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 그 모습을 기억하시면서 그 모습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창조됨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유명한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은 단순히 이 성도라는 어떤 칭호를 얻게 되었고 교회를 다니게 되었다 이런 의미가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나의 죄된 본성, 이전의 것이 전부 다 죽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태어났음을, 다시 창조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쁨이 넘치는 감격의 순간을 모든 성도들 앞에서 세례식으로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질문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성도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단지 세례를 받으면은 아, 내가 다시 창조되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최초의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회복된 그 모습을 내가 온전하게 다시 갖게 되었음을 어떻게 알 수 있냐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책임감입니다. 책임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며 우리를 통해 이 땅 가운데 이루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이 있음을 분명히 알고 이를 위해 애쓰고 수고해야 한다는 성도의 거룩한 책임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새롭게 창조됨으로 최초의 모습으로 회복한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들을 분명히 알고 깨닫고 믿고 그것들을 행하며 살아가는 자들인 것이지요. 그리고 이를 잘 감당해야 한다는 존귀하고 거룩한 책임감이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 그게 바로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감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행하게 되는 선한 행위들, 어떤 도덕적인 모습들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만족을 위한 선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세상이 말하는 도덕과 선과는 전혀 다른 부분입니다. 남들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얻기 위한 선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직 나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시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가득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분을 위해서 마땅히 책임감을 가지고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최초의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 그들에게 책임감을 부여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구원받은 성도로서 이 땅에서 감당해야 될 거룩한 책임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성도가 구원 여부와는 상관도 없는 선을 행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간단하지요. 선한 행위를 통해 내가 구원받았다는, 새롭게 창조되었다는 그 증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삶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내가 구원받은 성도라는 것을 얼마든지 드러낼 수 있는 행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신 그 은혜의 산물인 구원에 기여하기 위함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기독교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님의 사랑을 이 세상에 증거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똑똑하고 논리적인 사람들이 열심히 그 논리를 펼치고 글을 써내려가면 되겠습니까? 그것이 가장 효과적이겠습니까? 아니면 굉장히 성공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말로 자신들의 모습으로 설득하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와 성도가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도 행하지 않는 선을 행하며 살 때 이를 통해 온 세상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12절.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성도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을 믿지 않던 자들조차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창조됨으로 최초의 모습을 회복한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형상답게 이 땅에서 선을 행하면서 도덕적인 모습을 마음껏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그런 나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 이 귀하고 너무나 복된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형상답게 오늘 하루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가득 맺으면서 내가 구원받은 성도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시고 마음껏 드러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통해 나로 인해 내 주변과 온 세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너무나도 귀한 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 오늘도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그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어떤 존재로 창조되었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형상을 회복했는지 아버지 반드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그 거룩한 책임감을 부여받은 성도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게 하시고 이 사실이 나의 삶을 통해서 선한 행위를 행하는 그런 모습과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모습으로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러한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내가 내뱉는 말과 행동과 또 선택과 판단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이 주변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